조심해라, 뚝배기 날아간다 이 자식아. 뚝배기 날아간다. 뚝배기 그냥 뚝배기 다 날아간다. 데미지 뭔데?
천천히 놀아.
인피, 피바 만들면 돼요. 아, 이게 제가 에이피 덱을 안 가고 싶었던 이유가 대검이 두 개라 너무 처치가 곤란한 거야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집었어요. 봐라. 오, 좋아요. 우와, 이 원 벌었어 여기서. 아이고, 체력 사십. 거학으로 가죠 이건. 공격력이 세니까 고변산을 만들려면 거학, 뭐 인피 막 이런 거 넣어야 되는데. 오, 좋아요. 메카프라임 다 죽여버려. 메카프라임 좋아, 다 죽여버려 그냥. 그렇지, 메카프라임 돈으로 바꿔와. 다 몽땅 다. 라위 한번 넣어볼까 진짜? 아니 이게 어떻게 이성이 찍혀? 그냥 거결 넣죠 저희? 이거 삼성 맞춰줘야겠네. 오공. 거결이 왜 좋은 걸까 얘가? 세긴 한데 은근? 메카프라임 컷! 그냥 컷! <laughs> 웃기긴 하네 덱이. 나배치해. 이거 오공삼성은 좀 찍자.
내 주먹에 속한 것이 내가 해결하겠어. 내가
이거는 근데 마저 돌려야겠는데? 확 세졌다. 나날든 메카프라임이야. 덤벼 이 자식아. 기본 공격이 삼백구십오. 아니 미쳤나봐.
조심해라, 뚝배기 날아간다 이 자식아. 뚝배기 날아간다. 뚝배기 그냥 뚝배기 다 날아간다. 데미지 뭔데 이거. <laughs> 개웃기네 게임.
내가 해결하겠어.
나이스. 이건 레벨업 해야겠네요 이제. 이거 씨씨에 엄청 취약하긴 하겠다 이거. 공격력 사백이 넘어가요 그냥. 남들과는 다른 뚝배기 딜. 와, 스킬들이 예술인데? 뚝배기가 폭발해버리는데. <laughs> 재밌네 이거. 중국은 참 신박한 덱을 잘 만든단 말이야. <laughs> 이 기본 공격력이 높고 공격력이 증가하고 또 공격력이 증가, 칠십 퍼센트 증가거든요 이것만으로. 이거 다 차면 백오십 퍼센트. 딜 증가가 백오십 퍼센트네요. 어, 각도 너무 좋은데? 각도, 와, 각도! 각도가 그냥 뚝배기가 다 터져버리는데? 이런 덱이구나 이거. 리신 삼성까지 찍혔어. 아, 이 뚝배기가 다 폭발해버리는데? <laughs> 뚝배기 폭발자? 왼쪽으로 좀 도망가 볼까요? 뭔가 오른쪽에 애들이 뭉쳐있어서 무서운데. 그쵸? 와, 방템이 세 개 다 들어가 있는데 사라졌어, 사라졌어. 와, 돌아오는 거에 죽는다. 바다라 뚝배기 폭발. 바다라 뚝배기 폭발. <laughs> 야, 이게 덱이지. 이게 덱이지.
내가 좀 거칠어.
어, 야. 얘네 두 개 먹이고. 아, 유미덱. 유미덱을 잘 모르겠다 이거. 아, 유미덱 아니고 그냥 유미가 있는 거네. 안 되지. 뚝배기. <laughs> 원거리는 그냥 바로 또, 와. 아, 이거 왜 이렇게 센 거야 근데 이거? 아, 이거 완성되고 나서부터 그냥 칠 연승. 지금 한번 레벨업 할게요.
드레이븐 한두 대 맞아가지고 일부러 스택 좀 빨리 쌓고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. 와, 이거 맞지? 이거 데미지 이거 어! 와, 이래서 인피 넣으면 괜찮다는 게 이거였구나. 지크 넣으면 더 좋을 것 같고. 지... 아, 이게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요, 드레이븐이. 아니 나는 그 예능 덱이, 아니 중국에서 S tier라고 했다가 낚였던 덱들이 많아가지고 비슷한 느낌이겠지 했는데 아니네. 약간 좀 파워가 좀 남다른데요 이건? 서풍이 두 개라서 한번 자리를 한번 갈아줘야겠는데. 오케이, 완전 낚아버렸네. 오, 바로 세주아니 스킬도 못 썼고. 와, 탱커라인 방금 보셨어요? 사라졌네 탱커라인이? 이렇게 슉 하니까 없어졌는데 앞라인이? 아, 너무 맛있어요 덱이 그냥. 왜냐면 서풍이 이게
빠른 죽음을.
그냥 앞라인에 넣고 그냥 비, 바꾸지 말까 귀찮은데. 그냥 얘 띄우자. 공포는 좀 잘 들어오긴 했는데. 오, 뒷라인 컷했고. 와, 피가 안 달긴 하네? 돌아오는 데미지에 잘 잘렸고. 와, 이거 미쳤다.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네. 만 칠천 대 혼자서. 와, 이런, 이런 덱이 있구나. 아, 좀 배치가 좀 아쉽네. 서풍은 떴고. 아닌가? 어, 씨씨가 너무 잘 들어왔네. 공격력 감소. 아, 야, 그래, 얘가 좀 힘들 것 같더라. 첫 패배. 한 번 싸움 한 번 싸움이 중요해가지고 얘를 두 번째 라인으로 내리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, 제 생각에. 확실히 알긴 알았네. 근데 바로 컷하면 이성을 오히려 먼저 잡은 느낌이 나긴 하죠. 근데 이쪽은 오히려 뭔가 어 근데 거의 다 죽었네. 돌아오는 거에 날리고 아, 까비. 일 대일인데 상대 value가 너무 뛰어나긴 하네. 오! 오, 한 번 이겼어. 나이스. 와, 이 상대의 저 value를? 아, 어, 각도 너무 좋은데? 와, 이거를 value로 그냥 털어버리는데? 잠깐만. 아, 데미지가 모자르다. 허, 한방 싸움. 잘 비비는데요, 싸움이?
모두
좀 빼는 게 나아.
어디서 까불?
팀이 좋겠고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이거 오히려, 오히려 대주는 꼴인데, 이거. 상대 뒤로 오 초 늦어진 거 크거든요? 아, 근데 공포가 나왔다. 아, 그래도 안 되나? 오, 이긴 것 같은데, 근데? 아닌데? 되는데, 이거? 오코스트 떡칠도 이기는데, 이거? 뭐야, 이거?